네, 안녕하세요. 남현욱이고요. 이제 연타 3권 18번째 시간 원급, 비교급, 최상급을 다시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앞에서 이거는 뭐 원급, 비교급 이런 거 최상급은 뭐 문법의 쓰기다 노란 책부터 또 파란 책부터 했기 때문에 되게 익숙해 있죠. 예. 근데 이 막상 또 문장 속에 나오면은 여러 문장 속에 섞여 나오면은 잘 구별 안 될 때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더 보는 게 여러분들한테 이득입니다. 자, 바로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뭐 이렇게 설명이 많이 필요한 게 아니라 다시 점검하는 게 필요한 거니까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급 비교. 원급이라는 거는 이제 말 그대로 비교급을 쓰지 않는 거죠. er을 붙이지 않는 형태, er이나 more를 붙이지 않고 그냥 형용사나 부사의 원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쓴다는 거야. 그러면서도 비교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핵심은 as, as 안에 여기에 형용사나 부사의 원래 모습을 넣는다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뒤에 있는 as를 해석할 때 뭐뭐만큼으로 해석을 해버리면 되게 편해요. 예. 그래서 뭐뭐만큼 뭐뭐한, 뭐뭐만큼 뭐뭐하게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자, 보시면 자, as fluently as, fluently가 유창하게라는 뜻이에요. 유창하게. 예. 유창하게라는 얘기는 자연스럽게 이런 얘기죠. 그래서 as fluently as I do, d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그래서 내가 하는 것만큼, 내가 하는 것만큼, 네, 그러니까 나만큼 유창하게, 유창하게 Kate speaks French. 케이트는 프랑스어를 말한다. 케이트는 내가 나만큼 유창하게 프랑스어를 말한다. 요 표현이죠. 그래서 as, as 안에는 뭐 er이나 뭐 이런 말 들어가지 않고요. 그냥 형용사 부사의 원래 모습 그대로, 예, 형용사 부사의 원래 모습 그대로 들어갑니다. 이게 원급 비교라고 하죠. 그래서 자, English is not as so difficult as Chinese. 자, as, as 들어가죠. 뭐만큼을 해석하고, 그래서 중국어만큼 어려운. 근데 not이 들어가니까 어렵지 않다는 얘기죠. 그래서 영어는 중국어만큼 어렵지는 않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부정문 not이 들어갈 때는 as를 써도 되고 as 대신에 so를 써도 된다. 요 표현 되는 거죠. 그래서 not so difficult as 이렇게 해도 된다는 얘기야. 부정문 이때만. 이때 그냥 긍정문인데 as 대신에 앞에 as 대신에 so 대시면 그때 쓰면 그거는 안 된다는 거죠. 부정문 이때만 so가 가능하다. 앞에 부분. 두 번째는 가장 우리가 뭐 많이 보는 형태죠. 그래서 바로 볼게요. 비교급 그냥 ers 붙이는 거, er이나 이음절 이상일 땐 more를 붙이는 거. 그러니까 these apples are fresher. Fresh가 신선인데 er 붙이니까 더 신선한. These apples are fresher than the ones at the grocery store. 그래서 Grocery store 하면은 그 여러분들 이게 식료품 가게야. 식료품 가게에 있는 the ones 그것들보다 더 신선하다. 여러분들 여기 ones가 나오는데요. One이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할 때 한 개, 그 숫자 세는 one이 아니라 대명사의 one이야. 그러니까 앞에 나오는 명사들을 한 번 더 쓰기가 apple이라고 쓰기가 apple이라고 쓰기가 귀찮은 거잖아. 그러니까 간단하게 것들. 그러니까 식료품 가게에 있는 것들, 같은 종류의 그 것들, 즉 식료품 가게에 있는 사과들보다 더 신선하다. 예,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를 대신 받는 대명사 쓰인 겁니다. 근데 앞에가 apples 사과들이니까 예, 뭡니까? 대명사 중에서도 복수 명사죠. 복수 대명사 받는 거예요. 그래서 one이 아니라 ones로 받는 거예요. 것들 해가지고. 선생님, 그러면 them으로 쓰면 안 돼요? 그것들 이렇게. Them으로 해가지고 them 써가지고 them으로 쓰면 안 돼요? 라고 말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 의미가 좀 달라져요. 그러니까 이 사과들이 식료품 가게에 있는 그것들보다 더 신선하다. 우리말로는 지금 뭐 별 차이가 없죠. 근데 them을 써버리면요. 여기에 있는 그 사과들하고 그 식료품 가게에 있는 그 사과들하고 동일한 거야. 여기하고 여기하고 동일한 거야. 똑같은 거, 아예 똑같은 거. 똑같은 거가 돼버리는 거야. 근데 ones를 쓰면요. 똑같은 건 아닌데 같은 종류의 것이 따로 있다는 얘기야, 이거는. Ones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사과들하고 그 식료품 가게에 있는 사과들하고 따로따로 서로 다른 건데 따로 존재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 them을 받아버리면 여기에 있는 사과들하고 식료품 가게에 있는 사과들하고 똑같은 거야. 아예 똑같은. 똑같은 거. 동일한 거. 근데 ones 쓰면은 같은 종류의 것이긴 한데 따로따로 존재하는 거죠. 예. Them을 쓰면 동일한 존재라는 거야. 동일한 존재 아예. 요거 제가 어디에 설명했냐면은 연타 1권에서 설명했어요. 부정대명사 설명할 때. 네, 거기 한번 찾아보시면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비교급 앞에 much, far, even, still, a lot 쓰면 훨씬 더 뭐뭐하게 하는 뜻이 돼요. 비교급 강조할 수 있다. 그러니까 비교급 앞에 much, far, even, still, a lot 같은 거 쓰면은 훨씬 더 뭐뭐한, 뭐뭐하게 라는 뜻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this keyboard is much cheaper than mine. 이 키보드가 cheap이 원래 싼이죠. 근데 cheaper니까는 더 싼인데 much가 들어가면서 어떻게 돼?
Much 들어가면서 훨씬 더 싸다. 그러니까 이 키보드가 여러분들 그 자판 치는 거 있죠. 컴퓨터 자판 치는 거. 예, 자판 키보드가 나의 것보다 훨씬 더 싸다. 그래서 much나 이런 far 이런 표현들 들어가면은 예, 훨씬 뭐뭐한 예, 강조가 되죠. 근데 a lot은 여러분들 조심해야 될 게 a lot of가 아니라 a lot이야 그냥. A lot. A lot of는 뒤에 명사가 와야 되죠. 근데 이거는 어차피 형용사나 부사를 꾸미는 거니까 부사 a lot이 와야 되는 거야. a lot of가 아니라. 자, 3번. 자, 최상급 비교. 자, 보통 est 붙이죠. 그 이음절 이상에선 the most 붙이고. 그래서 자, Mountain Everest, Mount Everest is the highest mountain in the world. 그래서 에베레스트 산은 가장 높은 산이다. 세상에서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이다. 뭐 어려운 거 없죠. 중요한 건 요 the를 항상 원래 쓰는 게 맞는 건데 형용사일 때는. 근데 부사의 최상급 앞에서는 the를 생략할 수 있다. The를 생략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다는 얘기는 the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는 얘기죠. The eagles can see farthest of all birds. 그래서 독수리는 가장 멀리 can see 볼 수 있다. Of all birds 모든 예, 새들 중에서, 모든 새들 중에서. 그래서 이때는 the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 멀리 멀리 본다는 얘기는 예, see 본다의 말을 갖다가 어떻게 한다? 지금 예, 꾸며주고 동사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죄송해요. 예, 동사 see를 꾸며주기 때문에 부사로 보는 거죠. 자, 그리고 최상급 표현 중에서 보통 of 뒤에는 in이 나오기도 하고 예, of 나오기도 하는데 of는 뒤에 보통 복수명사가 오고요. 그리고 in은 뒤에 단수명사가 보통 옵니다. 단수명사. 아, 이거 빨리 끝내야겠네. <laughs> 진짜 처음에 이게 안 나와요, 잘. 예. 그래서 of는 뭐뭐 중에서 이렇게 해석하고 in은 보통 뭐뭐 가운데서 뭐뭐에서 이렇게 해석하죠. 예. of 복수명 뭐뭐 중에서 가장 뭐뭐하다, 뭐뭐 가운데서 뭐뭐에서 가장 뭐뭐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합니다. 자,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I get up. 그 다음에 as 나는 엄마만큼, 만큼이니까 여러분들 뭐 봐야 돼? as as 나와야겠죠? 뭐만큼이니까. 그래서 I get up as early as my mother. 나는 나의 엄마만큼 일찍 일어난다. 이건 earlier than은 뭐야? 뭐뭐보다 더 일찍이라는 얘기죠. 예. 2번 나의 디지털 카메라는 저것보다 더 얇다. My digital camera. My digital camera. 아우, 나 발음이 되게 안 좋은 것 같아. 이 발음이 힘들어. My digital camera is Thin, 더 얇은 거니까 이거는 er 붙여야겠지. Thin. 근데 thin 이거 단모음 단자음 짧은 모음 짧은 자음이니까 끝에 있는 자음 하나 더 붙여서 ner 이렇게 붙이는 거죠. Thinner than that one. One이 여러분들 계속 이제 많이 나오는 비교급에서 참 많이 나와요. 그래서 뭐뭐 그것 그것 뭐뭐인 것, 그러니까 저것 저것보다 더 얇다 이렇게. One은요 그래서 한 개 두 개가 아니라 이제 그 대명사 것 뭐뭐인 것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예. 짧은 것, 뭐 긴 것, 저것 이거 할 때 this one, that one 이런 식으로 회화하다 보면 많이 쓰여요, 저 표현이. 예. 자, 이 공원은 다른 공원들보다 훨씬 더 깨끗하다. This park is 훨씬이란 말이 들어가니까 이 뒤에는 더 깨끗한이란 말을 갖다가 어떻게 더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this park is more cleaner 또는 much cleaner than other parks. 다른 공원들보다 훨씬 much, far, even still, a lot 이런 말이 들어가야지 이게 훨씬이란 말이 들어가는 거죠. more가 아니라 예. more cleaner 이런 말 없습니다. much cleaner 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자, 미국에서 가장 긴 강이 무엇인가요? What is the 가장 긴 the longest est 붙여야겠죠? What is the longest river in the United States? 미국에서 가장 긴 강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the United States 요게 이제 미국이야. The United States 그 다음에 of America까지 붙이는 경우도 있고 그냥 the United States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그냥 간단하게 America라고 하기도 하고. 자, 자넷. 자넷은 그 대회에서 가장 아름답게 춤을 췄다. Janet danced, danced. 가장 아름답게. Most beautifully, most beautifully in the contest. 대회, contest가 대회라고 하죠. Competition이나 여러분들, 예. 대회라는 표현 쓰는 말들이 contest하고 그 다음에 또 competition 이런 말 있죠. 예, competition 우리 많이 했잖아. C O M P E T I T I O N competition 이런 말들. 예, 가장 아름답게 춤을 춘 거니까 최상급 써야 하는데 beautiful은 여러분들이 beautifully 자체도 이것도 1, 2, 3, 3음절이야. 그러니까 2음절 이상일 때는 최상급 뭐 씁니까? The most 쓰고 beautifully 쓰는 거죠. 근데 여기는 부사 쓰는 거죠. 아름답게란 부사죠. 부사 앞에는 the를 쓰기도 하고 안 쓰기도 한다. 예, 생략 가능한 거죠, the를. 자, 6번. 그는 너만큼 예의 바르지 않다. 뭐뭐만큼 as as 기억나죠? 근데 뭐뭐 않다니까 more도 가능해. so도 가능하죠. So as도. 그래서 he is not so polite as you. 그래서 so as 이렇게 써도 된다. 왜 not이 있으니까. 대신에 또 as, as로 써도 되는 거죠. Polite. 예. Polite. 예의 바른이야 뜻입니다.
자, 그 다음 계속 이어서 볼게요. 자, 다니엘, 데니얼이죠. 데니얼로 발음하죠. 보통. 데니얼은 그의 형만큼 근면하다. 뭐만큼 기억나시는 거 뭡니까? As as 기억나셔야겠죠? Daniel is as diligent as his brother. 데니얼은 그의 형만큼 근면하다, 성실하다라는 뜻입니다. 뭐 어려운 표현도 없죠. 오히려 더 쉽지, 여기 들어오니까. 영어 시험은 수학 시험보다 더 어려웠다. The English test it was 어려웠다니까 비동사 과거 써야겠죠. Was. 자, difficult가 지금 몇 음절이에요? 1, 2, 3음절이죠. 그러니까 more 써야겠지. 2음절 이상일 땐 more 쓴다. The English test was more difficult than the math test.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 생각에 공포물은 가장 재미있는 영화 장르인 것 같다. I think, 내 생각에 이거 이런 거 여러분들 I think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그냥 I think 그 다음에 문장 쭉 쓰시면 됩니다. 원래 여기 that절이 명사절 대신 생략되어 있는 거죠, 원래는. I think that 뭐 I think horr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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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rror가 여러 호러 뭐 이렇게 했는데 horror 뭐 horror 이렇게 하는데 이거 공포물이야. 공포 영화. Horror is the most interesting movie genre. 장르. 장르가 여러분 종류라는 거죠. 종류. 장르. 이거 뭐 프랑스 말 같아요. Movie genre. 야, interesting이 재미있는 했는데 이것도 1음절, 2음절, 3음절, 4음절 무려 4음절이야. 그러니까 최상급 쓸 때 뭐 써야 됩니까? est 쓰는 게 아니라 the most를 붙인 다음에 그냥 원급 써주는 거죠. 그래서 I think horror is the most interesting movie genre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 이 의자는 저 의자만큼 편하지 않다. 뭐만큼 들어가죠? As as 이제 기억나죠? 자, this chair is not as comfortable as that chair. As as 기억나죠? 근데 not이 들어가니까 so, so를 써도 된다. This chair is not as comfortable as that chair. 또는 is not so comfortable as that chair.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comfortable이 여러분들 이게 안락한, 편안한 이라는 뜻입니다. 5번 치타는 표범보다 훨씬 더 빨리 달린다. Cheetahs, cheetahs, 치타 뭐 예, 그 표범 비슷하게 생긴 놈인데 아프리카에 되게 빨리 달리는 놈 있죠. Cheetahs run much far, even still a lot 다 써도 된다는 얘기야. Much faster than leopard. Leopard가 표범이야. Leopard. Cheetahs run much faster than leopard. 예. Leopard, leopard 표범. 예, leopard. 예.
예, 저거 발음 <laughs> 잠깐 제가 체크해봤는데, 예, leopard 한 걸 leopard가 leopard, leopard, leopard. 저거 그 치타하고 그 leopard 그 뭐야 저거 표범 그 싸우는 거를 제가 다큐에서 봤는데 빠르기는 치타가 빠른데 힘은 얘가 훨씬 세요. 예, 그래서 치타를 물어 죽여요, 표범이, leopard가. 예, 그래서 얘 만나면 얘가 도망가기 되게 바빠. 뭐 그렇다고요. 예. <laughs> 6번 그는 모든 소년들 중에서 가장 크게 소리 질렀다. 그는 가장 크게 소리 질렀다. shout 표현 나죠. He shouted 크게니까 loud가 큰이라는 형용사죠. 여기다가 ly 붙여서 예. 죄송합니다. He shouted 예, loudest of all the boys. 아, loud가 예, 요거 자체가 부사가 되는군요. 예. He shouted the loudest of all the boys. Of all the boys. 그래서 가장 자 많은 모든 소년들 중에서 가장 크게 소리를 질렀다. 요 자체가 부사가 되니까 부사의 앞에 나오는 the는 생략이 가능하다. He shouted the loudest 또는 he shouted the loudest of all the boys. 그래서 of 다음에 최상급 표현 중에서 뒤에 이 복수명사 오면은 뭐뭐 중에서로 해석하죠. 그래서 소년들 중에서 가장 크게 소리 질렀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빌리는 제임스만큼 재밌지 않다. Billy is not so funny as James. 여기는 비교급 썼는데 뭐만큼 할 때는 뭐 쓰라고 했어요? 원급. 원래 모습 쓰라고 했죠? 그래서 so as까지 맞았어. 부정문이니까 as 대신에 so만 쓰는 거 맞죠? 그래서 제임스만큼 재밌지는 않다. 근데 여기는 funny 여기서 원형으로 원급으로 써야 되죠. 예. 이렇게. 자, 2번 애니는 패티보다 피아노를 더 잘 연주한다. Annie plays the piano well than Patty. 더 잘. Well은 well의 비교급 써요. 더 잘이니까 better. 이렇게 better. Annie plays the piano better than Patty. 이렇게 하시겠습니다. 금성은 목성보다 훨씬 더 밝다. Venus, Venus가 금성이야. Venus is a lot of brighter than Jupiter. 언뜻 보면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비교급 이어 쓴 거 brighter 더 밝게, 더 밝다. 맞을 것 같은데 훨씬이란 말 쓸 때 a lot of까지 쓰면 안 되고 a lot of에서 a lot of, of, of는 빼야 돼요. A lot of 다음에는 셀 수 있는 명사나 셀 수 없는 명사가 와야 되고 많은 할 때 이렇게 명사가 올 때는 a lot of까지 오는데 많이, 뭐 훨씬 이런 표현 쓸 때는 of를 빼야 돼. 그래서 Venus is a lot brighter than Jupiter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Jupiter가 목성이야. 그래서 a lot 대신에 much, far, even, still 요거 외워놓으셔야 합니다. 요거 들어가면은 훨씬 더 뭐뭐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4번. 이 영화는 내가 본 영화 중 가장 형편없다. This is worst movie that I've ever seen. 아, 가장 형편없다. 가장 뭐뭐 안 좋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는 불규칙이죠. Bad. 아유 내가 헷갈린다. 자, 위에서부터 해볼게. 아까 그 better 나왔는데 good, well 이런 말들의 비교급은 불규칙 비교급은 better고 그 다음에 최상급 best였잖아. 그 다음에 bad의 비교급은 비규칙 worse고 그 다음에 최상급은 worst다. 이렇게 가있죠. 그래서 this is the worst. 요거는 worst movie, 더 안 좋은 영화라는 비교급이죠. 근데 여기서는 가장 형편없다, 가장 좋지 않다니까 the worst라는 최상급이 나와야지. This is the worst movie that I've ever seen. 자, have I have ever seen 이라는 have 플러스 pp 과거분사니까 뭡니까? 현재 완료죠. 현재 완료 안에 ever가 들어간다. 그러면 확실하게 경험이 들어가는 경험의 내용인 거야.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본 영화들, 내가 지금까지 본 영화 내 가장 형편없는 영화들. 그러니까 이것을 내가 지금까지 본 가장 형편없는 영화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That은요 여기서 관계대명사 that이야. 뭐뭐인 뭐뭐한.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본 가장 형편없는 영화다. 이렇게 쓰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 글을 완성시키시오. 필드하키와 배구는 우리말에서 가장 인기가 있다. 그런가? 미국에서는 필드하키 잘 많이 안 하는데 배구도 그렇고. 예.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뭐 스포츠 하면은 야구랑 그 다음에 그 미식축구라고 해가지고 럭비 비슷한 거 있죠? 미식축구랑 그 다음에 농구 많이 하죠, 농구. 예. 그런 것들이 인기가 많아요. 근데 필드하키하고 배구는 한데 뭐 워낙 미국이 커가지고 하는 사람도 뭐 여러 가지 다양하게 하겠죠. 필드하키와 배구는 우리말에서 인기가 있다.
자, field hockey and volleyball are popular. 인기 있다. Popular가 인기 있는 대중적이라는 뜻이야. Popular in my town. Field hockey 야구만큼 인기가 있다. Field hockey is 뭐만큼이니까 뭐 써야 돼? As 기억나죠? As popular as baseball. 인기 있는 표현이 popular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field hockey is as popular as baseball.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나 배구는 야구만큼 인기가 있지 않다. <laughs> 그러나 배구는 아니래 또. But volleyball, volleyball이 여러분들 저기 배구죠. But volleyball is not as popular as baseball. 그래서 as as 쓰는데요. As popular as 쓰는데 not이 들어가면은 so로도 바꿀 수 있는 거지. 그래서 not so popular as volleyball, 아 baseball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자, 수학은 나에게 어려운 과목이었다. 저에게도 참 어려운 과목이었어요. 예. 참 고등학교 때 수학만 없었으면 참 저 좋은 대학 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수학이 참 어려웠어요, 저한테. 자, math was a difficult subject for me. 수학은 어려운 subject, 과목이었다. For me, 나에게 있어서 예, 참 어려운 과목이었다. 비동사의 과거 되니까 뭐뭐였다죠. 그런데 난 과학이 수학보다 훨씬 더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laughs> 과학도 어려웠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수학 못하니까 과학도 어렵더라고. 훨씬 더 어렵다는 거죠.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뭐뭇을 알게 되다, 어떤 사실을 알게 되다 때 find라는 표현을 find. 찾다, 알게 되다라는 표현들 뭐 이런 표현 쓸 때 find 쓰고 그 다음에 found, found 요거 3단 변화. 현재, 과거, 과거분사 불규칙이죠. 외우셨어야 돼. But I found out. Out가 있어가지고 뭐 예, 같이 같이 써요. 보통 find하고 find out. 예. 나는 알아내게 되었다, 알게 되었다. That 이하라는 것. 여기서 that은요, 관계대명사 that이 아니라 접속사, 명사절의 that이야. 뭐뭐인 것. That 이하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뒤에서 그래서 문장이 다시 나오는 거죠. But I found out that science is much more difficult than math. 근데 복잡하죠. 그래서 과학이 more difficult, 더 어렵다는 것, than math, 수학보다 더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러니까 difficult 자체가 어려운이라는 뜻인데 요거는 삼음절이죠. 그러니까 삼음절에 비교급 어떻습니까? more를 갖다 쓰죠. 예, 더 어려운. 근데 훨씬 더 어려우니까 much, far, even, still, a lot 요 중에서 much를 갖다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much more difficult than math 이렇게 가능한 거야. 하지만 나는 예, 과학이 수학보다 훨씬 더 어렵다는 것을 found out, 알게 되었다. I think science is the most difficult. 내 생각에, 난 생각한다. 내 생각에 요 대신 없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뭐뭐라는 것. 그래서 that 이하라는 것을 생각한다. that 이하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되는 거지. Science is the most difficult subject of all. 과학이 모든 것들 중에서 가장 어려운 과목인 것 같다. 예, 이렇게.
근데 영어도 뭐 어렵고 뭐 다 어렵죠. 뭐 이렇게 쉬운 게 없어. 어떻게, 아우, 그냥 쉬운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그치? 근데 확실한 거 하나는요, 외국어는 그냥 시간을 오래 투자하고 연습을 많이 하면, 예, 늘어요. 쉬워지고. 아, 근데 나이가 들고 계속 해도 안 되는 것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 저한테는 뭐 연애? <laughs> 결혼? 이게 참 힘들어요. 예. 정말 세상에서 제일 힘든 것 같아. 좋은 사람 만나는 게 참, 좋은 사람 만났을 때, 그리고 내가 준비되어 있다는 거, 좋은 사람 알아볼 수 있다는 거, 그 좋은 사람을 내가 꼬실 수 있다는 거, 그런 거가 참 어려워요. 예, 참 힘들어요. 자, 보면은 이거 고래들 얘기하는 건데, 고래들이 지금 막 다양하게 나오죠. 네. 제가 저 고래들 이름까지는 제가 잘 몰라서 지금 잠깐 멈추고 제가 좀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blue whale 하면은 흰긴 수염고래라고 하고요. Sperm whale 하면은 향유고래래. Humpback whale 하면은 이거는 혹등고래래요. 사이즈가 막 우리는 막 키 뭐 이제 160, 뭐 170 좋으면 되는데 막 30m, 16m, 16m, 어우, 엄청나죠. 야, 저 blue whale은 흰긴 수염고래는 정말 엄청나다, 그지? 아. 자, I learned about three species of whales today. 오늘 나는 learned 배웠다. 고래의 세 가지 종에 대해서, species가 여러분 species 하면 종이야, 종. 세 가지 종에 대해서 나는 배우게 되었다. The blue whale, 흰긴 수염고래가 the blue whale is the largest whale of the three. 그 흰긴 수염고래가 세 마리, of the three, 그 세 마리, 세 가지 종류의 고래들 중에서 the largest, 가장 크다란, 예, whale, 고래였다. Also 또한, also 또한이죠. 역시 it is the heaviest, heaviest whale. 가장 몸이 크니까 기니까, 예, 몸무게도 많이 나겠죠. 예, 가장 무거운, 자, 고래이다. The sperm whale is as large as the humpback whale. The sperm whale, 향유고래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향유고래 크기는 요거하고 요거가 지금 16m, 16m, 예, 비슷하죠. 그러니까는 뭐만큼 as 만큼 크다. The sperm whale is as large as the humpback whale. 그래서 혹등고래만큼 크다. But it is not so light as the humpback whale. 하지만 Humpback 혹등고래만큼, 그건 혹등고래만큼 어떻게? 가볍지는 않다. Light. Heavy가 무거운이고 light가 가벼운 뜻이 있어요. 그래서 not so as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not as as 써도 된다. 그냥 쭉 읽어볼게요. 그냥 뭐 It is heavier than the humpback whale. 자, 그것은 즉 향유고래는 혹등고래보다는 어떻게 돼? 더 무겁지. Heavier. It is heavier than the humpback whale. Heavy y로 끝나는 거잖아. Y로 끝나는 거 앞에 자음이고 그럴 때는 y를 i로 고친 다음에 er 붙인다. 이거 뭐 전에 했던 거죠. And the humpback whale is the smallest whale of the three. 예. Humpback whale. 자, 혹등고래는 the smallest, 가장 작은 고래이다. Of the three. 그 세 마리들 중에서, 세 가지 종 중에서 가장 작은 고래이다. 왜 가장 작겠어? 뭐 길이는 뭐 비슷하긴 하지만 얘가 가장 가볍잖아. 그러니까 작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했고요. 네. 바로 예, 비교급 더 공부를 좀 하도록 할게요. 잠깐 쉬었다 오겠습니다.